2026년 왜 농어촌에 매달 돈이 풀리기 시작할까? 혹시 들으셨나요? 2026년부터 우리나라의 몇몇 농어촌에서는 아무 조건 없이 매달 돈을 받게 되는 정책이 시작됩니다. 누가 받는 건데? 왜 갑자기 이런 걸 주는 걸까? 내가 사는 지역도 해당되나? 요즘 마을 어르신들 사이에서도 버스 정류장에서도 시장 장터에서도 한 번씩 오르내리는 이야기. 오늘은 그 소문 뒤에 숨은 진짜 이유, 그리고 정확한 정부 공식 발표 내용만을 따뜻하고 쉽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바람이 잔잔하게 흐르는 시골길을 상상해보세요. 비어가는 마을, 줄어드는 인구, 그리고 옛날보다 조용해진 동네 상권들. 정부는 이 모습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026년부터 이런 마을들을 다시 살리고자 아주 특별한 실험을 시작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복잡한 서류도 특별한 조건도 거의 없습니다. 그저 그 마을에 주소를 두고 살고 있는 주민이라면 매달 15만 원 상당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받게 되는 제도입니다. 출처 대한민국 정책브리핑 코리아 KR 농림축산식품부 공식자료. 어디서 시행될까? 이 사업은 우리나라 농어촌 중에서도 특히 인구가 많이 줄어든 7개 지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경기 연천, 강원 정선, 충남 청양, 전북 순창, 전남 신안, 경북 영양, 경남 남해. 지도를 펼쳐보면 산과 바다와 들녘이 어우러진 곳들이에요. 오래된 마을들, 그리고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곳들. 정부는 이런 지역을 그대로 내버려두면 사라질지도 모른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국가 차원의 보호구역처럼 돌보겠다는 마음으로 새로운 정책을 시범 적용하는 것입니다. 왜 돈을 주는 걸까? 감성적으로 풀어쓴 이유. 돈을 준다고 해서 그냥 현금 지원이네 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이 제도의 진짜 속마음은 조금 다릅니다. 이건 단순한 지원금이 아니라 마을이 꺼져가는 불빛을 다시 켜려는 작은 불씨예요. 마을 슈퍼에 사람이 돌아오고, 동네 식당이 활기를 되찾고, 텅 빈 장터가 다시 북적이고, 외로운 어르신들의 이웃 인사도 늘어나고, 돈이 아니라 사람의 발걸음을 되돌리기 위한 정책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이 바로 기본소득이 되는 것이죠. 언제부터 얼마 동안 진행될까? 2026년 초부터 2년 동안, 즉 2026만 2027년까지 시행됩니다. 행정 절차상 정확한 지급일은 지자체에서 발표될 예정이지만 정부 공식 발표는 이미 났고 예산도 편성되어 있습니다. 누가 받을 수 있나? 나는 나이가 많은데 받을 수 있을까? 사업을 안 해도 되나? 소득이 없어도 되나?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해당 지역에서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주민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나이 제한도 없고 일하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농사 짓는지 여부도 상관없습니다. 단, 정말 그 지역에 사는지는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주소지 일정 기간의 실거주가 필요합니다.
정확한 거주 기준은 각 지자체 공고로 안내. 어떻게 지급될까? 현금이 아닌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왜 현금이 아닐까요? 그 이유는 지역 안에서만 쓸 수 있고 지역 가게들이 혜택을 받고 돈이 마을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상품권은 전통시장, 마트, 병원, 약국 등 지역 내에서 거의 대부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 중요. 이 부분은 꼭 기억해두면 좋습니다. 기존 복지급 여기초생활수급자 등과의 중복 감액 여부. 정부는 소득으로 미인정 방침을 발표했지만 지자체별 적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읍면 사무소에서 확인 필요. 지급 방식과 사용처. 지역상품권 사용 가능한 곳은 지역마다 다름. 신청 절차. 지자체가 별도 안내 예정. 대부분 주민등록 실거주 확인 방식이 될 가능성이 큼. 정부 공식 확인처. 정확한 정보는 다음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정책브리핑 코리아 KR 정부 공식 보도자료. 농림축산식품부 MAFRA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공지. 각 지자체 연천 정선 청양 순창 신안영 양남의 홈페이지. 읍면사무소 농정과 복지과. 특히 시니어분들은 읍면사무소에 직접 가셔서 2026년부터 주는 기본소득 대상인지 확인하러 왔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마무리 감성적으로 마침. 사실 이 기본소득은 돈이 중심이 아닙니다. 한때는 아이들 웃음소리가 넘쳐났던 마을이 조용해진 걸 안타까워한 국가의 마음이 담긴 정책입니다. 마을을 지켜온 분들에게 당신들의 삶을 잊지 않았습니다 라고 조용히 건네는 하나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2026년이 되면 어쩌면 여러분의 지갑에는 상품권 한 장이 아닌 국가가 건넨 따뜻한 응원의 손길이 들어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손길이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편안하게 그리고 이 마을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